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Double kill. Triple kill.
일단은 레드 스타팅해서 쭉 돌고 내려가죠.
First blood. 적 트리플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 용가린 나가고 이거나 먹죠. 차라리 이거 라인 밀고 다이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휴! 살았구요. 이득이죠, 이득. 흠흠흠. 게임이 완전 절망적이지까지는 않는데 그렇게까지 막 엄청 절망적이진 않아요. 할만은 한 수준이긴 해. 불리하긴 하지만. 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됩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휴! 큰일 날 뻔스. 이러면은 살짝 뒤집혔어요. 살짝. 많이는 아닌데 이 정도면은 그래도 나는 커버가 꽤 됐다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나쁘지 않은 수준. 제드가 안 와서 다행이네. 제드 왔으면 게임 터질 뻔했는데. 제일 만만한 유나라 아니야? 일로와. 골카 딸깍. 골카 딸깍인데 골카가 없네. 없으면 괜찮아요. 때려 죽이면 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지금 어쨌든 나는 도저히 막을 수 없고 지금 위쪽에 키아나 있는 거 확인했기 때문에 그대로 용 들어가겠습니다. 용만 먹어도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. 아쉽다. 저거 살았으면은 그대로 전령까지인데.
역으로 해봄직한데 이건? 그런데 판테온이 일단 먼저 오고 나 체력이 많이 빠졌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으아! 뒤에서 제드가!
아군이
아, 아쉽다. 사 대 오였어 결국.
적 더블 킬.
트페가 없었어요. <laughs> 아, 이렇게 중요할 때마다 제드가 계속 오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
용이랑 아타칸 두 개라서 이거 무조건 해야 돼요. 이거 렐 저 와야 됩니다. 레네. 레넥 텔 없어. 걸어와야 돼. 시간 좀 걸려. 궁 빠지고 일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? 궁도 없는데 나댄 거야? 웃긴 새끼네 이거. 근데 아직은 안 돼요. 레넥 없어요. 그, 그거 아직은 곤란한데요. 일단은 먹었고요. 그라가스가 헛짓거리를 좀 많이 하긴 하네요. 그나마 나이스. 빼면서 해, 빼면서. 너무 무리해. 오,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지도. 교전 괜찮게 들어갔는데? 나 와서 합류해서 마무리하면은 가능할 듯? 아! 아! 아이씨! 뭐 데미지가 왜 이래? 아, 진짜 판테온 타겟팅 스톱 계열받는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잡았다.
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근데 나도 녹았어, 씨. 못 버티네, 데미지를.
적 더블 킬.
키아나는 순식간에 잘랐는데 문제는 좁은 데서 싸워가지고 이거 궁 맞고 싹 쓸렸어요. 이거 궁에 얘 그라가스 이 플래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, 용한타를 할 수 있을라나? 제일 이상적인 거는 레넥톤이 들어가면서 키아나 노려가지고 몸으로 스킬 빼주면서 우리가 그 뒤에 묻히는 식으로 게임하는 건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타겟팅 좀 제발! 아, 타겟팅 좀 어떻게 해줘요. 너무 힘들어.
더블 킬.
끝났다.
적 트리플 킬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야, 나 지금 진 거 같다잉? 그지?
더블
유나라가 앞대시 써가지고 거기에 삼 인 공포 들어갔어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안 될 것 같은데. 웨이브가 너무 없어. 빼자 그냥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런해. 나한테 어글 끌리고 있거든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상처부터 그냥 자르면 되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버틴 것 같은데.
전장의 지배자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이게 뭐 얼마나 쫓아오는 거야 진짜. 정신 나가겠네. 저 뭐하는 챔프야? 고정 데미지만 몇 딜이 들어오는 거야?
파워 높아요. 음, 나 쉴드도 있어. 나 오래 살아. 그 나대지 마시라 해, 이것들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자, 다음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 와. 갈 데 없잖아.
마무리.
근데 방금은 상대가 좀 오버했죠. 판테온이 뇌절했어요. 이게 우리가 원쿨날 그게 아니어서 거기다가 상대가 몇 명이 좁은 데서 나랑 레넥이랑 렐한테 다 맞았죠, 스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가 게임.
그래서 터진 거예요, 마지막 한타. 아유, 뭐가 되든 오늘 첫 판 이겼네요. 이제 분위기 전환 가나? 아무튼 이겼으니까 다행입니다. 끝내도록 할게요.